자, 대상자가 옆으로 돌아 누울 때 정상 반응입니다. 자, 지금은 혼자서 돌아눕기 정상 반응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대상자는 혼자 스스로 옆으로 돌아 눕습니다. 네. 자, 지금 이 동작을 볼 때 머리, 손, 그리고 엉덩이 빠지면서 무릎이 편안하게 눕게 됩니다. 네, 옆으로 눕히기 동작입니다. 대상자를 옆으로 눕히기 위해서는 요양보호사는 일단 옆으로 눕히려고 하는 쪽에 섭니다. 옆으로 눕히려고 하는 쪽에 서고 어르신에게 옆으로 눕히겠습니다 인사를 한 이후에 첫 번째 고개를 돌립니다. 어르신 고개 좀 돌릴게요. 자, 두 번째는 양손은 항상 가슴에 놓습니다. 양손은 가슴에 놓는데 옆으로 돌려 놓을 때 한쪽 손이 이렇게 위에 편하게 놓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가슴에 항상 양손은 가슴에 또는 한 팔을 위에. 자, 이번에는 양손은 가슴에 하는 동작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동작은 무릎을 세우는 것입니다. 자, 머리, 손, 무릎 이렇게 자세가 완성이 되면 요양보호사는 돌리려고 하는 쪽 반대 어깨와 엉덩이. 자, 다시 한번 돌아 놓으려고 하는 쪽 반대 어깨와 엉덩이에 손을 잡고 하나, 둘, 셋 돌립니다. 이럴 때 그냥 놓으면 이렇게 쓰러지겠죠. 자, 그래서 엉덩이 먼저 뒤로 빼는 동작을 합니다. 다음 어깨를 편안히 뒤로 빼서 놓아줍니다. 자, 이럴 때 편안히 있게 하기 위해서는 쿠션이나 이런 것들을 이용하여 다리에 대어줍니다. 이런 동작을 해서 옆으로 눕히기 편안한 동작을 완성합니다.